네, 어버이날 딸이 밥 사준다고 해가지고 인도 식당에 왔습니다. 저번에 말레이시아 갔을 때 인도 식당을 한번 가봤는데 먹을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식당 선택을 하라고 하길래 그냥 인도 식당에 한번 가보자고 해서 왔습니다. 지금 우리는 커리하고 난, 가장 기본적인 거죠. 그리고 음료 요 정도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급 식당은 아니고요. 그냥 적당히 인도 분위기를 좀 낸 그런 식당 같아요. 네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음식이 나왔는데요. 여기 커리 빨간색이 램, 햄이 아니죠. 램 빈달루, 그러니까 양고기 커리라는 거예요. 양고기 커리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prawn korma, prawn korma라고 해가지고 왕새우가 들어간 커리, 그렇게 하나씩 시켰고요. 저거 빨간 거는 맵기가 꽤 매워요. 신라면보다도 좀 맵지 싶은데 사실 매운 걸 잘 못 먹는 기는 한데 한번 먹어보려고 도전해 봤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고요. 괜찮더라고요. 자주 먹을 음식은 아닌 것 같고 1년에 한두 번? 그 정도. 그래서 좀 평소 안 먹어본 음식을 좀 먹어보려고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아마 계속 다른 나라의 음식을 좀 먹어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게 카레가 원래 커리에서 그 식민지였죠. 영국으로 가면서 카레가 됐다고 해요. 정확한 건지 모르겠는데. 그리고 이제 그게 또 일본으로 오면서 카레 라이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그 카레 라이스는 일본식이라고 전에 들었는데 정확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그리고 집으로 오다가 용인에 있는 그린 웨일즈라는 푸른 고래 이런 뜻이죠. 거기서 커피 한잔 하고 왔어요.